오늘 코스피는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오늘의 주도주와 향후 주목해야 할 종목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특징주 먼저 보고 차트 패턴과 관심 종목, 매매일지와 차트 기법 순으로 보겠습니다. 이차전지 관련주가 오늘 시장을 주도했습니다. 엔켐이 이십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배터리 핵심 소재 기술이 고용량, 저가격, 고안전성, 고성능 방향으로 진화할 것이라는 전망에 매수세가 몰렸습니다. 엔켐의 월봉 차트입니다. 작년 삼십구만 원에서 올해 오만 삼천 원까지 엄청나게 하락을 한 상태에서 최근 반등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일봉으로 보면 박스권 형태로 횡보를 하다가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또 오늘 백이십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면서 대량거래 장대 양봉을 형성했습니다. 거래대금 이천팔백억으로 최근 일 년 내 최대 거래대금 수준이고요. 지난 삼, 사월 달에 여러 번 부딪힌 자리가 약 구만 팔백 원인데요. 오늘 그 아래까지 어, 상승을 하고 살짝 윗꼬리를 형성했습니다. 이 구만 팔백 원 매물 소화하고 돌파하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거래가 급증하면서 박스권을 돌파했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눌림이 나왔다가도 한 번 더 상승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엘앤에프가 십 점 삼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중국 정부가 출혈 경쟁 방지를 위한 산업별 구조 조정을 이어가고 있다는 소식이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엘앤에프가 지난 칠월 십팔일에 바닥권 미니박스를 돌파하고 우상향 흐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어, 살짝 조정이 나왔다가도 상승, 조정 나왔다가 상승, 조정 나왔다가도 상승하는 모습이죠. 오늘 이백사십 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대량거래 장대 양봉입니다. 이 앞에서처럼 조정이 나왔다가도 상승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어, 조정이 이쁘게 나올 때 지지를 확인하면서 매수 기회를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구만 삼천구백 원 부근에는 과거에 여러 번 지지받았었고 또 여러 번 저항받았던 자리입니다. 그 부근에서는 추격 매수 조심하고 저항 매물 소화 과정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이 칠 점 구팔 퍼센트, 포스코퓨처엠 팔 퍼센트, 삼성 에스디아이 삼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리튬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는데요. 하이드로 리튬이 상한가를 기록했고 리튬 퓨어스가 이십삼 점 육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중국 전기차 배터리 제조사 씨에이티엘이 보유한 장시성 젠샤워 리튬 광산이 앞으로 삼 개월간 생산을 멈춘다는 소식입니다. 썸에이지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썸에이지가 투자한 더 블랙 레이블의 케이팝 데몬 헌터스 오에스티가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빌보드 일 위 전망이 나왔습니다. 내일 새벽에 발표될 거라고 하는데 실제 일 위를 하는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주가가 이미 많이 올라서 일 위를 기록해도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될 수 있다는 부분 감안해야 되겠죠. 와이지엔터가 십일 점 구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베이비몬스터의 흥행으로 음원 매출이 크게 늘고 이 분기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하며 사 개 분기 연속 시장 기대치를 상회했다는 소식입니다. 또한 하반기 블랙핑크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와이지엔터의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상 사상 최고가 부근에서 지난달에 조정이 나왔는데요. 오늘 일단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일봉 차트상 사상 최고가에서 조정을 받았는데요. 하락, 반등, 하락, 하락 삼 파 에이비씨 조정 파동이 나오고 사상 최고가를 대량 거래 장대 양봉으로 돌파해서 의미 있는 매물 소화 돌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돌파된 저항 위에서 주가가 움직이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지지가 된다면 추가 상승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두산에너빌리티가 사 점 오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신규 원전 및 에스엠알 도입 결정 전망과 대규모 수주 기대감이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태웅이 팔 점 사사 퍼센트, 한전기술이 사 점 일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두 달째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로 보면 이 과거에 월봉 쌍봉을 만들었던 자리에서 부딪히고 쉬어가는 모습인 건데요. 많이 오르고 저항에 부딪혀서 쉬어가는 흐름, 나쁘지 않은 흐름입니다. 매물 소화를 하고 있는 거죠. 이 박스 상단을 대량거래 장대 양봉으로 매물 소화 돌파하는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세명전기가 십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의 중국산 해저 케이블 규제 발표로 반사이익 기대가 부각되었습니다. 재룡산업이 구 점 팔오 퍼센트, 지엔씨에너지 육 점 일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에이치비엠 시장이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삼십 퍼센트 성장할 것이라는 전망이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원익 아이피에스가 사 점 사 퍼센트, 한미반도체 사 점 일 퍼센트, 솔브레인홀딩스 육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난 칠월 십일일에 고점 찍고 어, 조정이 꽤 나왔죠. 지난주에 육십 일 이동평균선에서 지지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는 작년의 최고점 부근입니다. 작년 최고점 저항이 지지로 바뀔 수 있는 자리에서 지지 시도가 나오고 있는 것이죠. 이십일 선을 확실하게 올라타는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우양이 십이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흥행으로 케이푸드 해외 관심이 급증했다는 소식입니다. 에스엔디가 육 점 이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삼양식품의 불닭소스가 미국 최대 아시안 외식 브랜드 판다 익스프레스와 협력한다는 소식입니다.
전진건설로봇이 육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전쟁 종언을 위한 정상회담을 십오일 개최할 예정이라는 소식입니다. 한화오션이 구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노란 봉투법 추진과 단기 급등 부담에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됐습니다. 한화오션이 최근에 정말 많이 올랐죠. 급등 이후 조정이 나왔었고 오일선에서 반등을 했는데 오일선에서의 상승이 세게 나오지 않고 쌍봉의 형태가 되면서 오늘 급락이 나왔습니다. 오늘 매도세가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이 매도세가 진정되는 모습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대량거래 장대양봉 하단이나 이십일선 또는 저항이 지지로 바뀌는 자리 부근에서 지지 움직임 먼저 확인하고 지지 움직임이 이쁘게 나오면 공략 기회를 노려보겠습니다. 월봉 차트상 굉장히 중요한 저항 밑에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강하게 돌파했기 때문에 돌파 이후 눌렸을 때 저항이 지지로 바뀔 가능성이 있죠. 이 저항이 지지로 바뀌는 모습이 확인되면 단기 매수 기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됐기 때문에 십 거래일이 지나서 투자 경고 해제가 되면 좀 더 움직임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화장품주가 크게 하락했는데요. 달바글로벌이 십구 점 팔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 분기 실적이 기대에 못 미친 가운데 오버행 우려까지 겹치면서 투자 심리가 악화되었습니다. 실리콘투가 시장 전망치를 밑도는 실적을 발표하면서 십팔 점 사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차트 패턴과 관심 종목 시간입니다. 알테오젠이 지난 칠월 달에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면서 급등을 했었는데요. 칠월 십팔일 고점 형성 이후에 가격 조정이 꽤 나왔습니다. 오늘 직전 저점 부근에서 지지 시도가 나오는 도지 캔들을 만들었습니다. 주봉 차트로 보면 지금 자리는 과거에 여러 번 저항받았던 자리가 지지로 바뀔 가능성이 있는 자리 바로 위인데요. 주봉의 십 주 이동평균선이 맞물려 있습니다. 강한 상승 이후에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왔고 십 주 이평선과 이 저항이 지지로 바뀔 수 있는 자리 부근에서 지지 움직임을 확인하면서 공략하면 단기 수익을 낼 가능성이 있겠죠. 다시 일봉 차트로 이 저항이 지지로 바뀔 가능성이 있는 자리 또는 그 다음 저항이 지지로 바뀔 수 있는 자리, 이런 자리에서 지지를 확인하면서 공략 기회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그 자리에는 육십 일 이동평균선이 우상향으로 올라오고 있고요. 또 오월 저점 이후 상승한 폭의 오십 퍼센트 되돌림 자리도 겹쳐 있습니다.
오늘의 매매일지와 차트 기법 시간입니다. 오늘 이차전지주가 매우 강했습니다. 장 마감 후 거래대금 상위, 또 장 초반 거래대금 상위에서도 이차전지주가 주도 테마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차전지 여러 종목을 매매했는데요. 포스코퓨처엠이 지난 금요일에 오일선 위에서 도지 캔들을 형성했습니다. 거래가 급감한 도지 형태의 지지 캔들이 나오고 다음날 매수세가 들어오기 시작하면 한 차례 강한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삼십 분봉 차트로 보면요. 최근에 박스권으로 움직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온 모습인데요. 오 분봉으로 보면 중기분봉 박스를 돌파하는 모습, 그리고 이차전지가 전체적으로 강한 모습에 매수를 해서 분할로 매도 대응을 했습니다. 마지막에는 재매수를 했다가 짧게 손절을 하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차원이 다른 고퀄리티의 주식 아카데미를 실시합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하승훈 선생님의 영상을 종종 보긴 했지만 이번 강의는 정말 듣길 잘했구나 하는 생각을 여러 번 하게 됩니다. 차트의 기본기와 그 안에 담긴 메시지를 읽는 시각을 배워가는 데 있어 이 강의는 하나의 교과서로 두어야 할 것 같습니다. 선생님의 말을 깊이 듣고 있으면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차트를 보고 시장을 파악하고 노력하셨을지가 초보자가 봐도 느껴집니다. 칠천 개가 넘는 진짜 후기를 카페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기본적 분석을 통한 가치 투자는 수년 이상의 장기 투자가 가능한 경우에 해야 합니다. 그보다 짧은 기간에는 장세와 수급 그리고 심리의 영향이 매우 큽니다. 이는 기술적 분석, 즉 차트 분석을 통한 트레이딩의 영역입니다. 하승훈의 주식 아카데미는 기본기부터 실전 기법까지 체계적으로 디테일하게 알려드립니다. 자세한 설명은 고정 댓글을 읽어보세요. 그 오 분이 당신의 주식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의 특징 테마 정리해보면요. 이차전지 관련주 엘앤에프, 포스코퓨처엠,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삼성 에스디아이, 리튬 관련주 하이드로 리튬, 리튬포어스, 엔켐, 이브이 첨단 소재, 코스모 신소재, 엔터 음원 관련주 썸에이지, 엔에이치엔벅스, 와이지엔터, 에스엠, 제이와이피엔터, 원전주 태웅, 에스엔티에너지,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우리기술, 전선 전력설비, 세명전기, 재룡산업, 지엔씨에너지, 대원전선, 재룡전기. 특징주로 하이드로 리튬이 상한가를 기록했고 엔켐, 세명전기, 코스모 신소재 등이 대량거래 장대 양봉을 형성했습니다. 신고가 종목의 진바이오텍, 세명전기, 와이지엔터, 에이치제이중공업, 좋은 사람들. 이번 주 주간 일정 참조하시고요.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한 삼천이백육 점 칠칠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이천육백육십억 순매수, 기관이 이천팔십구억 순매도했습니다. 코스닥은 영 점 삼이 퍼센트 상승한 팔백십일 점 팔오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육백사십이억, 기관이 사백삼십억 순매수했습니다. 십육 시 기준 원달러 환율은 일 점 팔 원 상승한 천삼백팔십구 점 삼 원, 일본 증시는 휴장이었고요. 십육 시경 나스닥 선물은 플러스 영 점 이 퍼센트입니다. 코스피 시총 상위에서 SK하이닉스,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바이오, 두산에너빌리티 등이 상승했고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파마리서치, 에이비엘바이오, 에스엠 등이 상승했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기준 삼성 에스디아이, 엔켐, 에코프로비엠 등 이차전지 관련주가 강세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에 SK하이닉스, 두산에너빌리티, 카카오, 엘아이지넥스원, 엘지이노텍, 에이피알, 코스피 기관 순매수에 포스코퓨처엠, 두산에너빌리티, 엘앤에프, 삼양식품, 삼성 에스디아이, 코스피 연기금 순매수에 삼성 에스디아이, 엘앤에프, 포스코퓨처엠, 하이브, 현대인프라코어, 한전기술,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에 에코프로비엠, 와이지엔터, 에이치엘비, 엔켐, 파마리서치, 원익아이피에스, 코스닥 기관 순매수에 제이와이피엔터, 에코프로비엠, 와이지엔터, 에스엠, 솔브레인홀딩스, 코스닥 연기금 순매수에 제이와이피엔터, 에코프로비엠, 솔브레인홀딩스, 씨제이이엔엠, 디어유, 와이지엔터.